우리가 만들었던 화면에 view가 두 개가 추가되어 있죠. 그 중에 첫 번째 view에다가 이벤트 처리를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find view by id로 찾는데 id가 r.id.view라고 우리가 넣은 게 위쪽에 있는 그 공간이 되겠죠. 이거를 view라고 하는 변수를 만들어서 할당을 합니다. 캐스팅할 필요가 없네요. 어차피 타입이 view로 나오니까요. 그 다음에 view.set onClick listener는 우리가 버튼에서 썼던 거죠. 이거 말고 onTouch listener가 있어요. 자, 이거를 하고요. 이 안에서 엔터 치고요. new onTouch까지 해보면 tou까지만 해봐도 이렇게 나오죠. 엔터를 치면 자동으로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 안에 onTouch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손가락으로 터치하면 이 onTouch method가 호출된다는 거죠. 근데 이 onTouch method는 상당히 많이 호출됩니다. 왜냐? 손가락을 눌렀을 때 그때 호출되고 뗐을 때 호출되고 누른 상태에서 움직일 때마다 계속 호출이 돼요. 움직이는 그 순간순간을 계속 이쪽을 호출을 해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각각의 상태가 다르게 자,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그 각각의 상태는요, 여기 모션 이벤트라고 하는 게 있죠. 이 이벤트 객체에 보면 get action이라고 하는 method가 있어요. 그러면 자, integer 값으로 액션 정보가 나오는데 이게 각각의 상태를 구분할 수 있는 구분자가 됩니다. 그래서 if로 한번 구분해 볼게요. 자, 액션이라고 하는 정보가 모션 이벤트 점 해서 보면 자, action down이라고 있는데 이게 손가락을 눌렀을 때입니다. 그 다음에 else if라고 해서요. 자, 마찬가지로 액션이라고 하는 걸 비교를 해볼 텐데 모션 이벤트 안에 action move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게 손가락을 누른 상태에서 움직일 때가 됩니다. 자, 이번에는 자, 그 다음이 되겠죠? else if라고 해서 action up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게 손가락을 뗐을 때가 됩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우리가 다르게 처리해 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마지막에는 return true라고 해주면 이 이벤트가 정상적으로 처리됐다를 알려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println이라고 하는 method로 화면에 보여주도록 했죠. 그래서 println이라고 하는 걸 호출을 하고 여기다가는 손가락 눌렸음 이렇게 한번 해주자는 거죠. 그 다음에 어느 곳이 눌렸는지를 좌표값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좌표값은요. 자, 이 위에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여기에 event.getx라고 하면 자, 눌린 손가락이 있는 x좌표를 얘기하고요. 이거를 float 타입으로 해서 current x라고 하는 걸로 받아봅니다. 자, 그 다음에 float current y라고 해서 get y로 해서 받아보죠. 그리고 여기에서 current x와 current y라고 하는 값을 뿌려봅니다. 자, 손가락 눌렸음 말고 움직일 때도 뿌려주고요. 그 다음에 손가락을 뗐을 때도 뿌려줄 겁니다. 자, 손가락, 자, 움직임 이렇게 하고요. 손가락 떼졌음 이렇게 한번 해보죠. 자, 그러면 각각의 상태에 맞춰서 로그가 찍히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모션 이벤트라고 하는 거는 action down, action move, action up 이렇게 구분된다라고 하는 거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한번 실행을 해보죠. 자, 에뮬레이터로 실행을 해서 자, 어떻게 얘가 실행이 되고 자, 어떤 로그가 찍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봅니다. 자, 앱을 지금 실행을 하고 있고요. 자, 앱을 실행을 해서 자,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자, 에뮬레이터를 제가 실행을 안 해놨기 때문에 자, 에뮬레이터 먼저 실행이 되고 그 다음에 앱이 실행이 되겠죠. 자, 앱이 실행이 되면 우리가 화면 공간을 3분할했죠. 세로 방향으로. 자, 그 가장 상단에 있는 영역을 터치를 한번 해볼 겁니다. 에뮬레이터에서는 이제 마우스로 하게 되겠지만 실제 단말에서는 손가락으로 여러분이 터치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앱이 실행이 되고 있죠. 자, 그러면 여기에 파란 공간이죠. 자, 파란 공간을 마우스로 눌러봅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움직이진 않았고 눌렀다가 뗐습니다. 그랬더니 좌표 값이 보이죠. 다른 데 눌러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자, 얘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두 가지 상황이 생기니까 그거를 좀 더 단순하게 하기 위해서 버튼은 onClick listener를 썼죠. 근데 우리는 이제 onTouch listener를 쓰니까 좀 더 상세하게 구분이 된 겁니다. 자, 이제 눌러서 움직여 봅니다. 그럼 이렇게 됩니다. 자, 밑에 가보니까 자, 이렇게 움직임이라고 하는 게 엄청 찍힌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호출된다라고 하는 거 충분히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게 터치 이벤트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터치 이벤트라고 하는 거를 이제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눌러서 움직일 때 보면 엄청 많이 호출되잖아요. 근데 이 엄청 많이 호출되는 거를 자, 일일이 우리가 자, 이게 얼마나 빠른 속도로 움직이냐라고 하는 걸 가지고 뭐 기능을 만들어야 될 때가 있는데 일일이 하기 힘드니까 자, 이거를 제스처라고 하는 걸 가지고 자, 자동으로 계산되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냐? 자, 여기다가 자, 하나 만들어 봅니다. 자, 변수를 하나 만들어 볼까요? 자, gesture detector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detector라고 하는 이름의 변수를 선언을 하고요. 자, 이 밑에다가 onCreate의 이 아래쪽에다가 한번 만들어 보죠. 자, detector 객체를 하나 만들 건데요. detector는 new gesture detector로 만듭니다. 그리고 파라미터로 this를 넣고요. 자, 지금 activity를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new라고 하고, 자, on gesture listener, 자, G까지 하면 이렇게 입력이 되죠. 엔터를 칩니다. 그럼 이렇게 쫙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이 gesture detector라고 하는 거를 쓰면 얘가 자, 아까 터치 이벤트 안에 자, 전달되는 자, 터치 이벤트로 전달되는 그 안에 있는 정보들을 이용해서 자, 우리가 여기 보면 on down, 그 다음에 on scroll, 그 다음에 on fling 이런 것들 있죠. 그러니까 on fling 같은 경우에도 자, 여기 보면 velocity x, velocity y가 있어요. 그러니까 속도를 자동으로 계산해서 파라미터로 넘겨줍니다. 그래서 이거를 필요하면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 on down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 println이라고 하고요. on down 호출됨 이렇게 해서 글자를 찍어보도록 하면 여러분이 어떤 상태로 찍히는지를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true로 이것도 바꿔주고요. 자, on show press도 자, 이렇게 로그를 찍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on single tap up 마찬가지고요. 자, 일일이 찍어봅니다. 우리가 그 수명주기, 자, 라이프 사이클 관련된 거 할 때도 자, 이런 식으로 했었죠. 그 다음에 on scroll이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on scroll 또 뭐가 있죠? 자, on long press, 그 다음에 on fling이라고 하는 거, 자, 다 한번 찍어보도록 합니다. 자, 여기도 println 하고요. 이거는 true로 바꿔줍니다. On long press 이렇게 하고요. 자, 이것도 true로 바꿔주고 요 사이에 println으로 찍어보도록 합니다. 자, 메시지가 다 틀리도록 on fling 바꿔주고요. on long press 호출됨 바꿔주고 on scroll 호출됨 바꿔주고 on single tap up, 자, on show press 뭐 이런 거 해줍니다. 자, 추가된 method는 전부 다 로그를 찍도록, 호출될 때마다 로그를 찍도록 했고요. 자, on scroll에 보면 자, distance x, distance y가 나오죠. 자, 저 정보를 파라미터도 같이 찍도록 한번 해봅니다. 자, distance x, 그 다음에 distance y가 되겠죠. 그 다음에 on fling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 땡땡 이렇게 붙이고요. velocity x, 그 다음에 자, velocity y를 찍도록 해봅니다. 자, 그럼 이제 detector 객체가 만들어졌죠. 그럼 이 detector 객체는요, 두 번째 view, 그러니까 우리가 화면에서 만든 여기 중에서 요 영역을 가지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해볼 겁니다. 그러면 두 번째 view를 찾아서 거기에 이벤트 처리를 해줘야 되겠죠. 자, view를, 자, view2라고 하는 변수 만들고요. find view by id로 해서 r.id.view2를 찾아줍니다. 그 다음에 view2에 set on touch listener. 자, 제스처는 touch listener에 기반하고 있거든요. 자, 요걸로 해줍니다. 그 다음에 new on touch listener enter 치고요. On touch라고 하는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줄 거냐면 여기다가 자, detector 객체가 있으면 이쪽으로 이 이벤트를 전달해 줄 거예요. 그래서 on touch event라고 하는 거를 호출하면서 여기에 파라미터로 전달받은 이벤트 객체를 전달해 줍니다. 그러면 자, gesture detector라고 하는 게 이 터치 이벤트를 이용해서 계산을 하게 되죠. 마지막에 return true를 해줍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이제 제스처 이벤트라고 하는 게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를 우리가 같이 한번 볼 거예요. 자, 한번 실행해 볼까요?
자, 이렇게 실행을 하고요. 자, 에뮬레이터 쪽으로 실행이 되면, 자, 두 번째 노란 구역이죠. 자, 이걸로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자, 제가 눌러서 한번 끌었다가 뗐는데요. on down 호출되고요. on show press 호출됨, 그 다음에 뭐예요? on scroll 호출됨 나오고 얼마나 이동을 했는지가 표시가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자, 떼기 바로 전 시점에 on fling이라고 해서 어떤 속도로 얘가 움직였는지까지 계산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자, 우리가 on scroll, on fling이라고 하는 것까지 쓰면 나중에 좀 더 편하게 처리할 수 있는 기능이 생겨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이미 앱 중에서, 단말에 있는 앱 중에서 사진 같은 거 갤러리에서 볼 때면 이렇게 손가락으로 움직이면 사진 이렇게 갖다가 탁 튕기면서 들어가죠. 뭐 이런 것들 만들 때 이 제스처 이벤트를 사용하면 훨씬 쉽게 그런 기능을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자, 제스처라고 하는 거고요. 터치 이벤트를 이용해서 우리가 처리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게 이제 우리 제스처 이벤트라고 하는, 그러니까 제스처 처리를 하는 거니까 어쨌든 터치 이벤트라고 하는 거에 기반하고 있다 생각을 하시고요. 이 터치 이벤트라고 하는 거 이겠지만 굉장히 잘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터치 이벤트까지 해봤고요. 우리 이제 키 이벤트, 자, 키패드에서 키 입력했을 때는 어떻게 처리가 되고 단말의 방향을 바꿨을 때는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 자, 그 내용 조금 이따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